일단 좀 양이 많아요. 지금 양이 많아서 천천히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일단 빨리 해야 되는데 처음에 간단하게 이제 쓰는 것만 좀 보여드리고 빠르게 하면서 마지막 먹방까지 마무리를 한번 쳐볼게요. 아까 제일 큰 놈 잡은 게 한 이 정도, 이렇게 이 정도 크기 잡았어요. 피까지 아까 심해를 해놨고, 보시면 전갱이가 보시면은 이렇게 모비늘이 있고, 뒤에 또 여기 등지느러미, 그 다음에 꼬리지, 배지름이, 지느러미, 발음이 안 좋아요. 이렇게 있습니다. 제거를 해야 될 곳은 이제 등지느러미 제거하고, 그 다음에 배지름이 이렇게 제거를 하고, 그다음 모비늘을 이거를 잘라주시면 돼 있고 한데 그냥 껍질 벗겨지면은 다 벗겨져요. 그래서 1차적으로 먼저 대가리를 한번 뜨고, 대가리를 뜨고 내장을 뺄게요. 먼저 내장을 뺍니다. 그리고 이쪽 배를 가를 거예요. 이렇게 천천히. 칼 잘 드네요. 이렇게 가를 거예요. 그리고 안에 내장을 빼고 쭉쭉 해가지고 그냥 큰 내장만 빼면 돼요. 큰 내장만 쭉 빼고, 이 정도 조금만 빼고 버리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쪽에 자세히 보시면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라인이 쫙 있어요. 이쪽 보시면 라인, 요 끝에 보면 라인 있죠. 여기 라인, 요 라인, 이제 여기 라인 있어요. 라인. 전갱이 끝에 보시면은 이렇게 조금 이런 라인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를 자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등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끝에 여기 라인이 있어요. 등 지느러미 밑에 미세하게 이렇게 주름이 져 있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를 일단 이렇게 손을 잡으시고 반대로 자를 겁니다. 이렇게 칼로. 칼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전부 다. 그래가지고 그 라인을 잘 보이는 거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쭉쭉 라인에 타서 지느러미 쭉쭉 쭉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지느러미 빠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반대편으로 이렇게 반대 뒤집힌 다음에 쫙 밀어줄게요. 쫙 천천히 라인 타서, 자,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죠. 그리고 다시 껍데기 치면은 이렇게 잡고, 껍데기를 잡고 쭉 모빈을 칼로 제거를 안 해도 요거로 쭉 잡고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그러면은 보시면은 모비늘에 있는 뼈까지 다 제거가 됩니다.
자, 제거가 됐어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등 쪽에 껍데기 잡고 장갑을 끼고 하시면은 편해요. 쭉. 자, 빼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면 그 모빈을 칼로 제거 안 하고 껍질만 벗기면은 다 제거가 돼요. 그래서 꼬리 마지막에 잘라주고, 네, 끝. 네, 이렇게 되시면은 이제 기본 손질이 다 끝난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 나중에 포 뜰 때 이쪽 배 부분에 살짝 살짝 날려주시면 되고, 전갱이가 그렇게 씨알 크지 않는 거는 중간에 뼈 안 가르고 통으로 썰어도 그냥 먹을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먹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쁘게 썰렸죠? 이뻐요. 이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다 모아가지고 손질을 하도록 할게요. 이제 전갱이 양이 많아요 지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는데 쭉 당기면 끝.
왔을 때 이거 와.
그럼 딱 되잖아.
자, 오늘 이렇게 뜰 겁니다.
아들 살밥도 좋다 오늘 그자.
맛있게 뜰게요. 아, 큰 것들이 썰기 편하다 확실히.
예, 확실히.
잘 나가죠. 쫙 나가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뱃살이 있어요. 뱃살은 불편하신 분들 떼도 되고, 요거를 뼈를 핀셋으로 빼가지고도 먹는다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뱃살 좋아하시면 그렇게 먹고, 저희는 전갱이 통째로 먹기 위해서 뱃살은 제거를 하고 먹을게요. 한마디 던져봐요. 자, 오늘 마무리된 회입니다. 네.
많이 욕 보셨으면 이리 많이 썰기 가랍던데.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어요, 진짜.
엄청 맛있네요.
괜찮죠?
네.
최대한 좀 그거 했어요.